아, 그리고 님들 대회 맵이 이렇게 있거든요. 나 이거 이거 싹 다 몰라요. 삼보급 빼고 몰라. 이것도 연습해야 됩니다. 여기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돌았나 이 새끼야. <laughs> 간판, 야, 간판 타는 거 이거 불법 아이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이거 대룰 맵들 개념이 좀 많은데, 예. 디코 가능하냐고요? 예, 디코, 야, 에필로그님 알려준대. 에, 알려준대. 보자. 디코 갑시다, 그러면.
삼십. 나이스.
이거 다운? 이거 다운?
끄다. 노노노노. 방금 다운.
잠깐만, 아, 잠깐만, 축구였어.
일 대일 형 보여줘.
반샷이잖아.
야, 야!
그만해야 돼. 아, 들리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요. 아니, 에필로그님 제 방송 잘 챙겨보시네.
대박입니다, 대박.
아, 그래? 아. 아니, 근데 뭐, 지난번에 이진호 잘 챙겨주나? 이진호 팬인 줄 알았는데? 아, 아니구나. 음.
아, 배돈방에서 있어, 배돈방에서 항상 있, 있는 사람이라서.
아하, 오케이, 오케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여덟입니다.
아, 오케이. 말 편하게 할게.
에, 편하게 하세요.
어, 그래, 그래. 우리 만나. 일단 우리,
아니, 근데 왜 초보, 초보들이 있는데 대룰맵을 잡았지?
어.
보급만 하지. 왜 대룰맵을 잡았을까?
아이, 근데 이게 보면, 니, 내, 알겠지만 여기 사람들이 대회처럼 연습시킨다니까? 이 자나떼가 원래 그래. 여기가 일단 첫, 첫 번째 시작 지점이지.
네, 레드 베이스.
여기가 레드 베이스라고?
네, 레드니까. 레드니까 레드 베이스고, 블루에서 시작한 블루 베이스.
근데 아까 여기도 있고 두, 두 개라며.
그게 아니고, 이게 젠 위치가 빠른 사람이 있고, 뒤에서 빠, 뒤에서 좀 늦게 시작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럼 쟨 시작 위치는 그냥 그대로네?
랜덤, 랜덤. 시작 위치가 랜덤. 여기에서 랜덤.
아, 난 또, 난 또 장소가 아예 바뀌는 줄 알았네.
레드 베이스에서 랜덤. 예.
지금 내가, 내가 블루팀이지? 아니, 레드팀이야?
지금 블루팀이긴 한데 여기 자리는 레드 자리예요.
어. 왜?
레드 자리.
아니, 레드팀 베이스여야지, 레드 베이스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레드. 아니 그러니까 지금 배도님이 있는 자리 여기가 레드 베이스.
왜 레드 베이스지? 레드팀이 <laughs> 있어야 레드 베이스 아니야?
제가 레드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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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레드니까. 배도님은 지금 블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왜 죽여?
아, 아이고 죄송. 아, 죄송 죄송.
아,
아, 찍다가 실수로.
여기가 간판이에요. 여기 간판.
간판.
여기서 일로 가는 건데 이거 이게 어려울 거예요. 처음은.
어떻게 정면으로 뛰어 아니면 대각선으로 뛰어?
어, 그쪽 방향, 방, 방향 바라보고 이거를 이거는 제 화면 한번 보실래요? 보이죠? 잠깐 길 아이고. 이거는 저기 제 화면 봐주세요. 글로 갈게요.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뛰어도 되는데 이런 위험해서 여기 대각선을 보고 여기서 이렇게 뛰는 거거든요.
어. 아니 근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경우는 잘 없지 않나 근데 대회에서?
아니요, 이게 제일 많이 올라가요.
아 진짜?
이게 B로 가는 제일 최단거리거든요. 로게 아까 로게 설명해 드린 데 있죠. 글로 한번 가보실래요?
로게?
로게, 로비 계단.
아 로게, 여기 로게지.
아니 아니 거기 관계고 거기 오른쪽 뒤.
아, 어, 아 여기, 아 여기 로, 로게.
어, 예, 거기. 거기가 로비 계단.
아 로게로 B로 갈 수 있다고?
가서 예. 여기가 락커.
아 이제 요 길이구나.
여기가 철다리. 아래 보실래요?
어디? 골다리?
철다리 철.
철다리. 아 철다리.
철로 돼 있어서 철다리고 아래가 철, 철 밑.
어, 어, 어 철밑.
철다리 밑.
나 그럼 뭐 거점점 좀 다녀올게. 디코 통화, 응, 갔다 와서 디코 통화 걸게.
조심하십시오. 네.
어,
형님.
어, 서든 할까?
어, 뭐 어떻게 아, 지금 합니까?
어, 하자.
예, 알겠습니다.
야, 근데 삼복으면 블루가 유리하다며. 아, 씨발, 아깝다. 야, 님들 이거 효과음 끄는 법 없나요? 이 뭐 띠링띠링 뭐 어디 뭐 여자의 목소리 그건 족같다 이거. 그럼 저 클랜전?
그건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우리 또 클랜 그 뭐 용병 뭐 그거 해야 되잖아.
예. 예.
우리 그럼 또 우리 에필로그 버스 좀 탈까?
<laughs> 아, 근데 버스 타야 돼. 에필로그 말고 믿을 사람이 없어.
아니 이거 버스 타도 되잖아요 미션. 예?
아, 그렇죠, 맞지. 클- 클랜전이니까.
그러니까 고속 껴서 어쨌든 클랜전이니까 맞잖아.
아, 맞지, 맞지. 어, 맞지.
세 명은 무슨 죄임?
아,
두시 딱.
두 명 못 구한 죄지 무슨 문제야 임마. 어?
<laughs>
맞잖아. 그럼 죽어들 길, 길드원으로 다섯 명이서 돌리든가. 왜 그게 무슨 죄가 나옵니까?
맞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틀린 말 아니야. 틀린 말 아니야.
한번 해, 한번 해. 형님 달빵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뭐야, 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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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비설 비설 비설. 아 다 A 시켰어? 중통 하나 형, 중통 하나. 아 거기 봐줘, 내가 뒤 볼게. 홀에서 보면.
아! 야, 저쪽에 long, B long 끝에 한, 하나.
아 형 어딘데?
야, 이제 폭탄 해체해야 돼. 폭탄 해체해야 돼.
아, 너
야, 두 명 있다. 세 명 있다.
이걸!
끝났다. <laughs> 폭탄 터졌다.
미션 실패.
아 형 우리 이걸로 할까? 인게임 보이스?
레드팀 승리.
우리 다 듣고 있는 거 같은데 애들?
어, 듣고 있잖아. 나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 인게임 보이스.
아 그래? 나도 켤게.
그럼 네가 내 디코 끄고 절로 가.
오케이.
홀컷 홀컷. 나 뚫어볼게. 나 홀 들어간다 홀 들어간다 홀 들어간다 홀 들어간다.
느그머니, 느그머니, 느그머니. 저 새끼 지금 저기 있어. 저기 달방, 달방.
달빵 달빵 달빵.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 이 사람 닉네임이, 이 사람 닉네임이 느그머니에요. 야, 오해하지 마세요. 아이디 느그머니.
아,
아니, 아이디가 느그어머니라고요.
화면 소리가 작아? 오케이, 얘네 이거 닭들 조심. 배들 조심.
셋, 컷!
뭐야, 상남자 뭐야. 달빵 하나 달빵 하나 달빵 하나 달빵 하나 달빵 하나. 카카카카. 어, 방금 뭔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같이 뚫자 같이 뚫자 같이 뚫자. 형 먼저 가 먼저 가.
야, 배바돈지 들어가. 배바돈지 들어가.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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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빨리 같이 빨리 도와줘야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잡았어. 배바돈지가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스나 대기 하나.
오케이 오케이.
컷.
뒤에 뒤에 중통 중통 중통. 이 층도 이 층도 하나 이 층도 하나 이 층도 하나.
컷. 컷.
상남자 배도 왜 이렇게 잘해?
컷.
미션 성공.
우와!
레드팀 승리.
우와!
뭐지?
아니, 실화야?
어? 아이씨.
아, 그런 거 하지 마라.
오이.
집중해, 임마, 라면아.
한 판 더 하자. 이 멤버로 크로스 카운터 오 대오 기역 기역.
폭탄.
폭탄, 확인. 들어가기, 폭탄, 폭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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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이.
형, 슛 가자, 슛 가자.
컷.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아씨, 반대. 야, 반대 있다, 반대. 아! 접대 아니야? 아, 나 지금 뭔가 이상한데? 나 지금 이거 트루먼 쇼 뭐 그런 거 아니야?
중통, 중통, 중통. 오, 나이스!
야, 배돈 서든 시작했다. 지금 들어와! 이지랄하면서 쟤네들 갑자기 오케이, 지금 큐 돌려. <laughs>
<laughs>
아, 이거 씨발.
아, 형, 이 새끼들 항복한다는데?
아,
아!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아, 항복했어, 이제 항복했어, 항복했어, 항복했어.
아니 뭐야? 아니.
아.
오케이, 일단 뭐 미션 성공. 나이스. 그 새끼 뭐라 그랬노 카톡으로. 어?
안 되는데?
해봐라. 어? 돼지야, 대구 놀러 가면 술 한잔 해주나? 콱 막 그냥 채팅만 치면 깜빡 보내고 칵 이질하다 갑자기 어? 새벽에 아 이거 죄송합니다 형님, 술 기운에 실수를 했네요. 이거 씨발 새끼가 진짜.
<laughs>